그 주보리님이 선이에요. 그러면 이제 네네, 먼저 한 명씩 골라주시면 돼요.
아, 저요? 아, 저 처음에 저 쿠, 쿠로님 할게요.
어?
그러면 쿠로가 정글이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에, 아, 저 락스 너무 팬이었어가지고 한 번만 같이 해보고 싶어서.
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애매하네.
아 내가 진짜 내 내 내 정광 건다. 얘네 뭉쳐있는다. 조심해라 여기.
갈리오 여기 있어 지금.
오케이, 이러면 삼거리 한번 들어가 봄.
여기
네.
뭐지?
나?
그, 그 누님 혹시 그 유미 올라타야 되는 거 알죠?
아, 당연하지.
탕탕탕탕. 오케이.
형 이거 이대로 갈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지.
안 빼도 되는데 우리?
나 일로 갈게 그러면.
응. 이거 이대로 들어갈게요 그냥.
오케이. 우리 레드 먹는 거 확인했어.
나미도 나미도 갔을 수도 있는데 얘네 정글 버프 안 먹는다 얘네? 다른 거 먼저 먹는데?
네.
이거 울레드 들어오고 울레드 들어와서 삼거리로 나올
이제 뛰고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레드. 음.
아 울레들 들어왔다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 울레 들어왔다. 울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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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레드.
오케이.
들어갈 좀만 조심해. 리신 있다. 나 가는 중.
올라갈게 올라갈게 올라갈게.
이거 플래시로 넘어갈래?
우리가 먼저 가.
할래? 하자.
우리가 먼저 가. 우리가 먼저 가.
플래시로 넘어가서 해라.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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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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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
우리가 먼저 가. 우리가 먼저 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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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응. 아, 네, 아, 네, 아, 네. 괜찮아.
내려간다.
응. 있나? 갈래.
애플 있음, 풀 있음.
예. 나 이제 가는 중 뒤로. 프리라도 빼, 서영아.
어, 까비. 안 되겠다.
나 내려갈게 이러면.
이거 이제 갈리오 아래 무빙 가능?
어.
갈리오 내려가는 거 조심.
아 씨발 왔다 이거. 나미 노플.
응.
나 미는 거 봐줘야 돼.
어.
네.
형, 얘 노플 노궁이거든요? 형 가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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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요.
잡았어. 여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노플 노궁.
오, 나이스.
형 더블유 있어요?
어, 있어, 있어, 있어.
나이스.
요거지. 나 탈리아 one tool이었다고 옛날에.
아
오, 나이스.
좋아.
뭐야 우리 팀.
좋아요.
저 정글 좀 해요.
이거 근데 전령
하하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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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좀 빡셈.
너무 좋아요.
나 이거 밀고 집 가야 돼.
아, 정, 전령 이따 먹을게.
예.
어차피 우리 거 같거든.
나
진 미드
미드.
죽을 수도 있겠네.
갔다.
아, 살겠다, 살겠다, 살겠다 이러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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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이거 top이다, top이야. 땅굴이었네. 말파 노궁? 형 그거 먹고 top 한 번만 받아주세요.
진 미드 왔어.
오케이.
bottom push할게요.
예.
못 먹을 것 같다.
진 노궁, 진 노궁, 진 노궁. 미드에 계속 한다 이거 씨발. 이상한 짓 하는데 미드 와서.
저거 그냥 버릴게.
같이 쳐줄걸. 남민 이쪽?
응.
파한테 궁각 돼, 지금?
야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갈리오 아래쪽 텔 탔다. 나 따위 볼게.
야, 궁 봐줘, 궁
중다,
텔 탔다.
봐줘, 가.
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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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다.
어.
얘, 노, 얘 노궁이야, 노궁이야. 천천히.
노플.
노플.
까비.
나 이대로 집 갈게.
응.
음.
수 있어?
공공공공공.
형, 저 이거 미드 볼게요.
오케이.
노정화 노정화 노정화.
클린즈 빠졌고. 뛰어볼게요, 뛰어볼게요.
여기 내려갔다, 내려갔다. 갈리오 내려갔어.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되나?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야, 이거 싸움 보자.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잡았어, 이건.
가는 중.
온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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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내가 스마가 없어서 용을 못 먹었다.
뒤에 말파, 뒤에 말파.
더 안 되면 나 그냥 top
아유.
오케이.
올라갈게.
오케이.
집 갔다 top 갈게요, 이러면.
오케이. 야, 옆에 갈려 있어. 여기 있다.
미드 아래쪽에 있는데.
아, 죽었다, 이거.
어 이거 진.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말파 계속 안 보인다.
말파 붙, 붙어있나 보다 여기에. 아, 내려간다. 다 내려간다.
어, 잡았어.
나왔다 나왔다.
말파 bottom.
말파 텔 말파 텔 탄 건가?
아, 나 라인 텔 타줄게, 라인 텔 타줄게.
나 괜찮아 괜찮아. 상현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어 안타 되는데 이거. 까비 까비.
쏘리. 야, 이거 bottom 쭉
이거 bottom 온,
Bottom
가보자, 이대로.
어, 온 김에 bottom 해야 돼.
하자 이거 bottom 하자.
가봐야 되거든, 이거?
맞게 맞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유미 크경 준비 크경 준비.
네, 궁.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와봐, 와봐, 와봐. 갈리오
말파 보자 말파 보자.
어 리신 Q 뭐야?
가줘, 갈리오 가줘.
야 말파 노플로공이야. 말파 노플로공 말파 노플로공 말파 노플로공 잡아줘.
공 탈게 공 탈게 뒤로 공 탔어.
천천히 봐요, 천천히 봐요.
깨도
야 이거 깨 이거 깨고 깨고 깨고
공 탔어 공 탔어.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도 돼
깨고. 그렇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와도 돼 와도 돼 쫄지 마.
다 잡아 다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하 나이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게 잘못 텔 탈도,
좋아요.
Nice nice nice.
잘못 텔 타도 그냥 이기네. 용 오십 초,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말파 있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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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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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아, 나 나봐줘, 나봐줘.
갈리오 텔 조심해. 공 조심해 텔이랑 공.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갈리오 텔이다 갈리오 텔이다.
갈려.
나 봐줄래, 나 봐줄래?
갈리오 노플 갈리오 노플.
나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너무 나쁘지 않아. 너무 나쁘지 않아.
야 이거 나 할 수 있거든?
좋아, 좋아, 좋아.
나 공 탈 거니까 좀만 천천히 해봐봐. 나 갈 거야 계속 뒤로.
오케이.
나 뒤로 아예 아예 뒤로
아, 앞으로 안 무빙, 안 무빙해.
와볼래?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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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탈 거야 아예 뒤로 갈 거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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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봐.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일로 탔어. 나 일로 탔어. 아 너무 뒤로 너무 뒤로 탔다.
진 노플 진 노플.
바론 갈래 바론 갈래 이거 하고.
남이 잡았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여기까지.
바론 가자.
어 나 mana 없긴 한데 스마는 있어.
이거 레드 나 가능?
어, 야, 너 어차피 피차 피차 괜찮아.
안 죽어야 돼. 안 죽는
뛸 사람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선에서
야 뛸 사람 뛰어라. 어 뛸 사람 뛰어.
나도 갈게 나도 갈게. 특허원 특허원 상유 갈게.
이번에 갈리오 노텔이라 용쪽 될 거야.
와드 있어요? 와드 없. 와드 하나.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도 돼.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가도 돼.
아 야 진박 진 없.
그냥 가도 돼.
거기 리신밖에 없어. 리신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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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리신밖에 없어. 나이스. 어떻게 쓸래? 그냥 일삼일?
이거 일사 하자, 일사.
유미 내려볼래?
어 일사 하자.
일사면 절로고
유미 내려볼래요? 유미 유미 집가요 유미 집가요.
어 말파 리신 계속 자르러 다니거든.
내가 궁이 있으니까 판테온 혼자 bottom 밀어. 이거 유민이 내려주셔도 돼요.
어 이거 top으로 top으로 내 궁으로 하자.
쫓아가.
내 궁으로.
네.
나 나 나 살짝 물었다 얘네 얘네. 나 근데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Bottom 쪽 뛰어봐, 뛰어봐. 아, 탈볼게, 탈볼게, 탈볼게.
아이고.
Bottom 와봐.
나 안 죽어 안 괜찮아 나 안 죽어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천천히 와봐, 천천히. 형, 이거 궁 풀어줘요, 궁 풀어줘요.
나왔다.
어 쏘리 쏘리. 여기 남이 까비.
가는 중.
그 말파 말파 궁 없어 말파 궁 없어.
어.
성현아 괜찮아.
야 살려줄 사람.
살려줘.
우후 나이스.
야, 가는 중.
노플 나미 노플.
토마토 죽이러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끝내 끝내 끝내.
형, 더블유.
아 더블유 안 닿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끝내자.
야 광 안 되냐?
조심해야 된다. 뛰어. 나이스.
<laughs>
어 나 존나 세. 나 존나 세.
나이스!
나이스.
아. 저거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자르반을 먹는 게 더 좋은가 우리?
근데 나는 상대 룰루 같은 거 나오면 자르반이 좋다고 생각해.
어때? 어 난 자르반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긴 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자르반 가자 가자.
나만 먹자. 뚜벅이잖아.
오케이 쿠로반 출격.
좋았어?
그브, 그브.
건데 근데 이렇게. 너무 센.
어.
아저씨! 어.
오케이 오케이.
까비.
아,
한칸
까비 까비.
까비.
가자 한칸 가자.
까비요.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짜요.
갔다.
짜요 짜요.
도핑 완료. 배 든든하게 채웠다.
짜요 짜요.
이긴다.
나 저만 있어요 이거.
오케이, 올 수 있냐?
네.
이거 라인에 텔 타줘야 되거든?
텔 바로 탈까? 그러면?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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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오케이.
천천히 봐. 내가 뒤에 막아줄게 막아줄게.
나 어시 줘야 돼.
어.
어 해봐 해봐.
아 죽었다 이러면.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타워 너무 들어오는데 이러면?
아 이거 상태가 안 좋았구나 갈리오.
야비.
싸운다 우리 여기. 아, 오케이. 싸운 것 같은데?
잡았어 여기.
야 top 싸우는 중 top 싸우는 중.
일단 얘부터 잡자 우리.
여기 잡았어 일단.
화이팅.
공 막을 수
Nice.
또 잡은 거 어때?
있어?
어, good.
top 잡, top 잡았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Nice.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 좋아 이대로 가 이대로 가 이대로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안돼.
이대로 이대로 let's get it.
아 되나?
Let's get it.
나 박치기 이 초.
화이팅. 우리 상체. 우리 상체 오빠들.
여기로.
오빠들 짠스.
아 한 빼봐 한 빼봐.
한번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되나요? 나 Q 있거든, Q 있거든.
너가 해, 너가 너가 너가.
아니 나 Q.
내가 생각할게.
오케이 나이스.
Nice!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오빠들 나이스.
나 텔 된다 상윤아, 텔 된다.
top 밀었어 top 밀었어.
아 너무 늦게 봤.
형 이거 립 가요?
야 너무 콜 늦게 했다. 아 막을 수 있나?
한 놈이라도 잡았으면 좋겠는데.
어, 오래, 오래 살긴 했는데.
다 필, 다 필, 진짜 셋 다 필.
아, 와, 다 했는데?
얼마인데?
아 근데 너무 무서운데. 안 될 듯, 안 될 듯.
어 그냥 어, 어 그래?
안 하는 게 나을 듯.
어, 아깝다.
아 가다 가다가 마크
그냥 가서 한번 조져보지.
아.
당했어.
아,
한다. 아,
야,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미드다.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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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여기
다이브 받으러 와. 나 일단 가는 중. 좀 멀어 아직 근데.
이거 사일.
나 십오 초.
그냥
질하게 해놓고
좀만 천천히 천천히.
빼면 빼면서 해볼래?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한번 빨 수 있나? 잘 빨았다. 어,
잘
나 탔거든 저기 일단.
잘 빨았는데?
빨았어 잘 빨았어 잘 빨았어 잘 빨았어.
존나 잘 빨았다. 존나 잘 빨았다.
아 제발
뭐야, 주보리 뭐야?
이 머리 뭐야?
아, 나이스, 나이스.
어에야 살려줄게.
형 나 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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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봐 천천히 봐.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다 잡아줘.
예쁘 잡게 일단.
어, 주보리.
네, 여러분, 저, 저, 저,
잠깐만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쫓아갈게, 쫓아갈게.
잡아주세요.
어. 얘 잡을게.
형 사이렌.
다 잡아줘.
사일러스 일로 갔어.
사일 여기 사일 여기 사일 여기 사일 여기.
얘 내가 터뜨려줄게 일단 이거 터뜨려줄게.
와, 안 받았는데 아쉽네. 어디로 갔냐?
어디로 갔어? 밑으로 간 거 같은데 이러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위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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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안 되겠다 저거.
아 이거 사일러스
얘 못 잡을 듯. 근데 많이 잡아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top 내가 할게 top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깝다잉 아깝다잉.
어, 얘 이거 일로
까비, 까비.
형, 형 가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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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요.
가면 나 따라갈 만 따라가 따라갈래 따라가 따라가. 나 이거 있어 벨트 있어 벨트 있어.
카이사 천천히 뛸 수 있어, top으로.
괜찮아 괜찮아. 어 잡은 거 같아.
괜찮아 괜찮아.
친구
탱고
쉔궁, 쉔궁.
싸울래 싸우자 싸우자 그냥 싸우자.
야 하나 더 잡아 더 먹어 더 먹어.
카이사 간다 하고 빼야 돼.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되니?
빼야 될 것 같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자 빼자 빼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빼 빼 빼 빼.
바로 먹힌다. 죽으면 바로 먹힌다. 빼야 돼, 빼야 돼.
오케이. 뺐어 뺐어 괜찮아 괜찮아. 나 텔 있어 텔 있어.
어허 나이스.
오야.
야 미드 볼게 이거.
사일러스 조냐 있어.
야 볼게.
사일러스 조냐?
사일 본대 우리 사일 본대 사일 본대.
응 밖에.
나쁘지 않고 좋거든, 이거.
카이사 카이사 궁 카이사 궁 카이사 궁 카이사 궁 카이사 궁.
앞에 거, 앞에 거 먼저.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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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야, 이거 와봐. 나 플래시 더블 돼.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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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론 바론 바론. 나 궁 나 스마 있어. 좋다 좋다 좋다.
제가 할게요, 이거.
샷.
나이스.
빼빼빼.
나이스.
야,
좋다 좋다 좋다. 이대로 끝내면 되겠다.
서해가 다음 템, 다음 템. 네.
안 들어갈게, 안 들어갈게, 안 들어갈게.
우리 레드야, 무조건 우리 레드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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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나이스하고 여기 bottom 봐줘야 돼.
빼면서 해봐. 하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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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싸움 좋아, 싸움 좋은데? 야, 텔 탔어, 텔 탔어.
예.
여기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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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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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큐! 다 잡아!
오케이 좋지 좋지
다 잡았다, 이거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나이스!
좋지.
다 죽여!
오거지 요거지 미드 끝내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나이스. 근데 우리 바론이라 바론이라 괜찮을 것 같은데?
바론이라 괜찮아, 우리.
깨자, 깨자, 깨자.
오케이, 밀고 빼요, 밀고 빼요.
어.
넵.
먼저 뺄게.
음.
카이사 풀 썼어.
오케이, 카이사 노플.
얘네 초시계 썼다, 초시계.
아, 풀 썼어 풀 썼어.
카이사 초시계.
아, 저런 거 필요 없어.
이거 형, 저만 공 봐주세요.
어차피 물리면 죽어 저거.
오케이, 오케이.
제가 와드 지울게요.
어?
어, 야, 야, 걸었는데?
야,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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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이야?
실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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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탁해.
남이 갈게요.
내가 밀었어, 내가 밀었어, 내가 밀었어, 내가 밀었어.
천천히 가.
아니야, 나 갔거든?
나이스, 잡고. 얘 괜찮아, 싸움 괜찮은데?
오케이 나이스
나
되게 괜찮은데?
야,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쓰면, 나 쓰면, 나 자는 중, 나 자는 중, 자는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남의 힐
있어, 나 궁 있어.
중, 뛰어났어, 뛰어났어.
좋고 궁 나이스. 너무 좋다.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미드가 미드가 미드가
야, 끝내, 끝내, 끝내.
뭐야, 주보리, 주보리 남이 잘하는데?
우리 갈리오 인정.
지렸다. 헤일 지렸다.
아, 너무 잘했다.
쓰나미였다 쓰나미.
그러니까 인정.
인정, 갈려서. 아, 근데 카갈이 좀 지리긴 했어. 근데 운타라의 카미를 푼다? 져야지.
아, 의진이 카밀 잘하네.
그렇지. 아, 이거지. 아.
나이스! 와,
너무 잘했다.
의진이 카밀 느낌 있었다.
진짜, 순간, 설마
진짜.
나이스요.
했다.
잘했다.
아.